하마를 이십오 년을 넘게 봤는데 하마가 이제 결혼 준비한다고 다이어트를 한다고 제가 들었거든요. 와, 얘 살 빼더니 이렇게 수줍어하는 거 진짜 계열받는다. 아니 왜, 왜 남캠이 됐냐고 막. <laughs> 진짜 무슨 다이어트 했는지 너무 궁금했다니까. 와, 나도 하고 싶다. 아, 근데 제가 진짜 웃긴 얘기 하나 해드릴까요? 아, 니, 너의 이름은 감사합니다. <clears throat> 아니 왜, 왜 아니라 그래? 아니 <laughs> 아니 웃으려고 들어온 거 아님? 왜 웃긴 얘기를 막지? 스트리머가 웃긴 얘기 해준다는데 아니 웃으려고 들어온 거 아닌가? 뭐야? 너무 당황스럽네? 어, 뭐야 이거? 싫대. 어 뭐야?
물결표 서나저나 사장님 대표는 없나요?
어, 분뇨 질주니 오 개월 구독 감사합니다. 아니 뭐 벌써 안 웃기대. 아니 뭐야 이거? 아, 예상이 될 것 같다. 아, 진짜 예상이 될 거 하나도 없는데?
안 웃기면 한 잔.
아, 술은 술은 안 돼요.
아 대박 웃겨. 키우키우 빙봉 잘 웃었으니 더 안 하셔도 돼요.
아니, <laughs> 아니 진짜 웃긴데 이거? 아니 진짜 재밌는 얘긴데. 어, 그리고 예상될 만한 그런 얘기가 아님. 진짜 그냥 어제 오늘 있었던 일 중에 웃긴 일이 있어가지고 어, 그거라 가지고 어, 야, 진짜 웃긴 얘기 해드릴게요.
리을은 키키으.
어저께 하마 방송을 봤는데 하마가 살이 엄청 빠진 거예요. 한 진짜 이십 킬로그램 빠져가지고 한 십 년 회춘한 것처럼 그렇게 앉아 있어가지고 제가 너무 신기해가지고 하마가 이제 결혼 준비한다고 다이어트를 한다고 제가 들었거든요. 근데 제가 오랜만에 하마 방송을 봤는데 살이 이십 킬로그램가 빠져가지고 막 십 년 젊어져 있는 거예요, 얼굴이. 그래서 내가 계속 거기다가 와 뭐야 왜 이렇게 살 빠졌어 막 이러면서 채팅을 엄청 쳤어요. 야, 야 차은우 막 이러면서 막 그러고 한 삼십 분을 놀았거든요. 근데 오늘 하마랑 같이 저걸 하기로 했거든요. 등산을 하기로 해가지고 오늘 하마를 만났는데, 그리고 나는 오늘 엄청 기대했지. 그 어떻게 그렇게 이십 킬로그램 싹 뺐는지 너무 대단하다. 어떻게 했는지 나 좀 비법 좀 알려달라고 할 생각에 이렇게 두근두근 했는데 만나니까 어? 내가 아는 그 두꺼비 아저씨 하마네? 뭐야? 어떻게 된 거야? 뭐지? 어제 뭐 캠 보정을 한 건가? 막 이랬는데 하마가 내 얘기를 딱 듣고 웃더니 야 그거 내 조카야. <laughs>
안 돼.
아니 하마가 아니었던 거야. 하마랑 너무 닮아가지고. 근데 되게 잘생긴 하마. 엄청 엄청 잘생긴 하마인데 근데 내가 모르는 사람한테 삼십 분 동안 계속 야 차은우, 야 박보검 막 이러고 놀았, 놀았어요.
대리 먹었다.
그래가지고 <laughs> 그거를 아무도 말을 안 해줘.
아저씨는 진짜 너무해.
아니 아무도 말을 안 해줘. 그 하마 방송에 있는 사람들이 그래도 좀 있었는데 제가 막 채팅 치는데 <laughs> 아무도 저거 하마 아니에요 이거 말, 이 말을 안 해. 뭐 나 너무 그래서 너무 창피했어요. 하마 조카분한테 너무 죄송해요. 나 <laughs> 진짜 하마가 다이어트 한 줄 알고.
이거 말 안 했으면 서운할 뻔했네 키키키키.
아니야, 하마가 다이어트 한 줄 알고, 와, 진짜 대단하다. 어? 야, 저는 막 계속 이십 분 동안 막 이랬는데 하마가 아니었던 거야.
삼촌 선바가 누구야? 자꾸 나보고 차은우래.
아니, 그리고 마, 목소리도 되게 비슷해요. 방송을 계속 봤는데 목소리랑 제스처도 약간 하마 같은데 약간 이제 좀 부끄러워하는 듯한 하마가 된 거야. 그래서 막, 와, 얘 살 빼더니 이렇게 attitude도 되게, 어, 수줍어하는 거 진짜 계열받는다. 막 이래가지고 채팅 더, 더 쳤거든.
채팅 어그로 모임.
와, 뭐 하세요? 막 이러면서. <laughs> 아니, 왜, 왜 남캠이 됐냐고 막 <laughs> 채팅 더 쳤거든. 막 하마 같지가 않고 되게 막 수줍어하는 거야.
근데 하마님 결혼 소식이 더 충격인데요. 뭔데?
아, 어, 아무튼 그렇습니다, 여러분. 우, 웃기죠? 어, 들을, 들을 뻔했죠?
Slim Shy H M A.
<laughs> 어, 슬림, 슬림 쉐이미. 어, 슬림 쉐하마. 아, 근데 왜 아무도 말을 안 해줬을까? 진짜. 나 너무 당황했잖아. 오늘 아침에 진짜 막 설렜어요. 아침에 이제 등산 가기로 해가지고 딱 만나는 그 순간 <laughs> 내가 하마가 이렇게 차에 앉아 있었고 제가 이제 조수석을 탈라 그러는데 제가 이렇게 들여다봤어요. 근데 하마가 뭐냐고. <laughs> 왜 사람을 그렇게 보냐고. 그래서 어? 근데 내가 처음에 말을 못했어. 어떻게 너 왜 그래? 막 이런 식의 말이 나와야 되는데 <laughs> 뭔가 좀 신뢰되잖아. 사람 봤는데 막 그렇게 그런 얘기. 그래서 어? 어? 뭐, 막 뭐 떠오르는 말들이 다 한 번에 할 수 없는 말들. 너 살이 하나도 안 빠졌다. <laughs> 너 그대로네? 너 뭐야? 왜 사기쳐? 막 이런 말들이 떠올라가지고 어, 어, 어 이러고 있었는데 아, 동생이래. 아, 동생이 아니라 조카래요. 그러니까 어쩐지 애가 살만 빠진 게 아니라 너무 잘생겨져가지고 <laughs> 그래서 하마가 막 랩미인이니 그게 말이 되냐고. <laughs> 근데 나는 머리 스타일도 똑같고 진짜 느낌이 하마라 가지고 내가 그 속은 게 너무 어이가 없는 거예요. 하마를 이십오 년을 넘게 봤는데 어떻게 그거를 모르고 다른 사람인 줄 알았던 거지? 와. 아니, 목소리도 똑같았다니까요. 그러니까 그냥 좀 부끄러운 하마였다니까요. <laughs> 부끄럽고 엄청 잘생겨진 하마가 앉아있어가지고 진짜 무슨 다이어트 했는지 너무 궁금했다니까. 와, 나도 하고 싶다. 그리고 애가 십 년이 젊어 보였는데 진짜 열 살이 어리시대. 야, 살을 빼면 저렇게 갑자기 동안이 되는구나. 진짜 어려 보인다 이랬는데 진짜로 실제로 그냥 열 살이 어리시대. 그러니까 내가, 내가 그런 생각을 한 게 너무 어이없는 거야. 근데 그때 그런 생각할 수밖에 없는 게 내가 계속 이렇게 막 채팅을 치고 소통을 하는데 아무도 말을 안 해주니까 조카가 없고, 아니 하마는 왜 남한테 <laughs> 방송을 시키는 거야.
그리고 어쩐지 그 조카분이 제 채팅을 다 먹금하더라고요. 반응을 안 해. 그냥 흐 이렇게 한번 웃으시고 말고. 근데 하마 채팅이 이렇게 계속 올라왔어요. 제가 야 차은우 이러면 하, 그 하마 채팅으로, 트위치 채팅으로 야 박보검 뭐 이런 식으로 해가지고, 아, 하마가 살을 많이 빼고 내가 칭찬을 해주니까 부끄러워가지고 말로는 못하고 채팅으로 이렇게 하는구나 그런 줄 알았어. 이 녀석 부끄러워하는구나, 응? 그런 줄 알았는데 그냥 계속 방송을 <laughs> 보면서 채팅을 치고 있던 거야. 네, 그거에 맞춰가지고. 그리고 저는 그렇게 생각할 수밖에 없던 게 초등학교 때, 초등학교 사 학년 때예요. 학교에 장학사가 오는 날이 있잖아요. 장학사 선생님들 오는 날이 있는데 그날 하마가 왠지 모르겠는데 장학사 선생님한테 이쁘게 보인다고 그 셔츠에다가 이렇게 조끼를 입고 되게 왕자님처럼 하고 등장한 날이 있거든요. 그냥 그날의 하마가 잊혀지지가 않는 거야. 검-, 진짜 막 연예인같이 <coughs> 잘 꾸미고 이렇게 등교한 하마가 잊혀지지 않는데 딱 거기 앉아있는 그 사람이 그 이천, 이천일 년에 이 하마가 거기 앉아있는 그런 느낌이어가지고 와, 얘 엄청난 걸 했구나 이런 생각을 했죠.
하마님 리얼 버튜버셨네.
그때 당시에 있었는데 당연히 조카분 놀리는 줄 알았음.
아, 진짜요? 그러니까 다 그런, 다 그런 줄 알았나 봐. 저는 아예 모르는 <laughs> 사람이에요. 처음 뵙는 분이야. 나 처음 보는 사람을 삼십 분 동안 놀렸어.
까매.